서부지법 사태 때문에 전광훈 목사님에 대해서 어, 내란 선동이라고 고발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저는 전광훈 목사님 변호인 구주와 변호사입니다. 이게 될 수 없는 이유를 법적으로 그리고 사실적 측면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가장 중요한 이유는 내란 선전 선동 행위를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이유고요. 자, 법리적으로 봐도 어떤 내란 선동 행위가 있었다면 그 선동 행위에 의해서 내란을 일으킨 사람이 있어야겠죠. 근데 누가 내란을 일으켰죠? 서부지법 사태에서? 아무도 내란을 일으키지 않았고요. 지금 구속돼 있는 육십오 명은 내란죄로 구속돼 있는 게 아니라 공무집행 방해 그리고 건조물 침입죄로 구속이 돼 있어요. 그래서 어, 내란죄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내란 선동이 성립될 수가 없다는 것이고요. 어거지로 끼워 맞춘다 하더라도 굳이 말할 거면은 공무집행 방해 선동이라든가 건조물 침입 선동 이렇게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그런 죄명은 형법에 존재하질 않죠. 그래서 이렇게 봐도 안 되고 저렇게 봐도 안 되고 이건 수사 자체를 개시해서는 안 되고 개시할 수도 없는 사안인 겁니다. 그 다음에 사건의 배후가 있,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이 서부지법 사태 일어나고 일월 십팔일 이후에 이, 삼 일 내로 그 배후가 이미 다 밝혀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핸드폰 다 뺏었잖아요. 그럼 핸드폰 조사해보면 거기에 배후가 다 있었겠죠. 당연히. 핸드폰 없이 어떻게 그 많은 인원을 조종하겠습니까? 그런데 아직까지도 경찰은 배후가 누군지 전혀 입도 뻥끗 못하고 있어요. 삼 주 이상 지났는데 이건 배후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배후가 있다고 가정해보면 그 배후는 이 서부지법 사태를 통해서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요? 모든 행위나 범죄는 동기와 목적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서부지법 사태를 통해서 돈을 얻겠습니까? 명예를 얻겠습니까? 권력을 얻겠습니까? 인기를 얻겠습니까? 네, 얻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이건 행위의 동기나 목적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런 배후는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이고, 그리고 언론에서 나오는 그 당시에 목사님의 발언들 몇 개를 보면 이제 국민 저항권 행사하자, 그거 아까 교수님 말씀하셨듯이 국민 저항권 행사하자는 게 내란 선동이라고 하면 이건 코미디가 되죠. 어떤 헌법학자도 이건 인정할 수 없을 겁니다. 그리고 구치소에서 대통령님을 모시고 나오자. 이 발언은 대통령에 대한 불법 체포, 구속 행위가 부당하니 대통령님은 적법하게 석방되어야 한다. 이런 취지의 규탄 발언이지 진짜 구치소를 가서 대통령을 강제로 모시고 나오자는 말이 아니죠. 그건 물리적으로 불가능해요. 구치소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탱크 같은 게 있지 않는 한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거고, 그리고 그게 내란 선동이면은 사람들이 구치소로 가서 해야지 왜 서부지법으로 갑니까?
그건 장소적으로도 연결이 전혀 안 되죠. 그리고 이틀 전 언론 기사를 보니까 이제 언론도 좀 많이 바뀌고 다른 법조인들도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이 사건에 대해서 내란 선동이 될 수 없다라는 법조인들의 인터뷰가 이미 많이 나왔더라고요. 김한규 변호사, 그리고 고검장 출신의 익명의 변호사, 그리고 신민영 변호사, 이런 분들이 이미 다 언론 통해서 어, 내란 선동은 여기 적용될 수 없다, 없다 이렇게 다 어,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틀 전 또 뉴스 보니까 피의자로 입건했다. 전광훈 목사를 피의자로 입건했다. 이런 기사가 이틀 전에 나왔어요. 근데 전담팀을 꾸린 거는 열흘 이상 지났습니다. 그럼 서울경찰청은 피의자로 입건하기도 전에 전담팀 일곱 명을 꾸려서 수사했다는 겁니까? 이거 불법 수사죠. 그래서 만약에 이런 사실이 또 드러난다면 여기에 대해서도 어, 책임을 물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진짜 내란범은 누굽니까? 진짜 내란범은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공수처장 오동운, 그리고 서부지법에서 불법 체포 구속영장을 발부한 이순형 판사, 차은경 판사, 그리고 이거를 부추긴 이재명 대표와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진짜 내란범이죠. 이미 다 고발이 들어가 있고, 어, 이분들이 왜 내란범이냐? 아니, 대통령, 헌법기관이 대통령에 대해서 강압에 의해서 전복시키려고 했잖아요. 공수처는 내란죄 수사권이 없는 거 다 아시죠? 공수처는 여기에 대해서 빠져나가기 위해서 인지수사를 했다라고 합니다. 직권남용으로 수사하다가 내란죄를 인지하게 됐다. 아, 이게 알고 보니 직권남용이 아니라 내란죄구나. 하지만 이거는 아, 너무 납득할 수 없죠. 계엄 이후, 계엄 바로 다음 날부터 바로 내란죄라는 말이 전국에 다 퍼졌는데 어떻게 내란죄 수사가 인지수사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수사 자체가 불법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위법 수사 그리고 위법한 영장을 발부한 판사들이 진짜 내란범입니다. 네.